네, 안녕하세요. 베어 더 뮤지컬에서 피터를 연기했던 박정원입니다. 감사한 분들 정말 많죠. 네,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가서 인사를 드릴 거고, 그리고 특히 제일 감사한 분들을 그냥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. 우리 원캐 배우들한테 참 고생했다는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. 약 120회가 넘는 공연인데 같은 시간에 같은 공간에서 똑같은 공연을 한다는 게 정말 좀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. 저도 물론 해봐서 알지만, 근데 이 친구들의 마음을 100% 제가 이해하고 헤아릴 순 없지만 그동안 정말 고생했다고 말해주고 싶었습니다. 내일부터 푹 쉬고 아프지 말고 꼭 건강하게 계속해서 무대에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화이팅! <laughs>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저희가 존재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계시니까요. 그동안 정말 감사했고 다음에 또 베어 더 뮤지컬이 오면 10주년에 아마 오지 않을까 싶은데 그때도 많은 사랑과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렇게 객석을 꽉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